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미니멀웍스에서 출시한 텐트 디피를 살펴보겠습니다. 디피는 더블 월 파프리카라는 뜻으로 파프리카와 같은 폴대 구조를 공유하고 있고 거기에 플라이를 씌운 형태입니다. 한 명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디피 일 점 오 그리고 이 인용인 디피 투 이렇게 두 모델이 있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텐트는 디피투입니다. 디피투는 그라운드 시트, 팩, 수납 파우치까지 모두 포함해도 이 킬로그램 초반대라 이 인용 치고는 꽤 가벼운 편에 속하는 텐트입니다. 측면으로 달려있는 스트랩 두 개를 풀고 지퍼를 내려서 개봉하면서 내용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너 텐트 그리고 플라이가 있습니다. 폴대는 알루미늄이 아닌 카본 폴대입니다. 카본은 알루미늄과 비교하면 같은 무게일 때 더 높은 강성을 가지고 같은 강도를 가질 때에는 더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알루미늄보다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 디피 텐트에 이 카본 폴대가 채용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카본이라면 가로 세로로 직조된 전형적인 패턴이 떠오르는데 이 폴대는 카본이 맞나 싶을 만큼 카본의 패턴이 안 보입니다. 원래 카본이 강도가 높아서 휘어지는 성질이 없는데 이 폴대는 의외로 잘 휘어져서 글래스 파이버가 아닌가 싶은 느낌마저 드는데 직접 만져보면 확실히 글래스 파이버는 아니고 무게도 훨씬 가벼워서 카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결합 부위도 무척 경쾌하고 pole end도 쉽게 빠지지 않도록 잘 고정되어 있어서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전에 다른 회사에서 카본으로 폴대를 만드는 시도를 했지만 이게 쉽게 부러져서 문제가 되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 카본 폴대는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V팩 열 개의 그라운드 시트가 제공됩니다. 미니멀웍스가 지금까지 거의 모든 텐트에 대해서 그라운드 시트를 별도로 판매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걸 포함시켜줬어요. 앞으로도 이런 정책은 꾸준히 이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라운드 시트를 펼칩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접합 부위의 코팅된 면이 위로 올라오도록 펼칩니다. 그 위에 이너 텐트를 올립니다. 그라운드 시트와 텐트의 모서리에 이렇게 고리가 각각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와 텐트 모서리 네 군데를 결합시켜 줍니다. 다음으로 슬리브에 폴을 삽입합니다. 그리고 pole end를 텐트 모서리 부위에 끼우는데 이때 텐트 슬리브를 통과한 pole end를 어디에 고정시켜야 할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이건 비단 이 텐트가 아니더라도 모든 텐트의 설치에 통용되는 원칙인데 텐트 폴대는 무조건 봉제선을 따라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슬리브의 재봉선을 따라서 그대로 내려가면 그 끝에 폴대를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이 달려 있습니다. 디에이씨의 제이크 훅과 비슷한 부품인데 이 부분에 pole end를 끼운 이후에 반대쪽에서 한 손으로 텐트 모서리를 잡아당기면서 다른 손으로 폴대를 밀어 폴대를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폴은 첫 번째 폴대와 대칭되도록 모서리에 고정시키고 한쪽 pole end가 고정되면 반대쪽에서 한 손으로 슬리브를 잡고 다른 손으로 폴대를 밀어주면서 텐트를 자립시킵니다. 이렇게 세워진 텐트에 후크를 걸어주면 기본 설치가 끝나지요. 바닥 부분과 천장은 solid 원단이고요. 상단 부분만 mesh입니다. 천장 부위가 mesh인 경우에는 fly를 설치한 이후에 간혹 결로가 inner 텐트 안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디피는 inner 텐트 내부로 결로가 떨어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 텐트는 shelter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inner 텐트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그럴 때에는 fly를 씌울 필요 없이 이 상태로 shelter 안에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fly를 씌워 보겠습니다. 폴대가 교차되는 옆부분에 fly 안쪽의 벨크로 스트랩을 걸어주고요. 그 아래 폴대 양쪽으로 두 군데 더 벨크로 스트랩을 고정합니다. 그리고 텐트 중앙 상단 두 군데에도 벨크로 스트랩을 고정시켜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으니까 전체 여덟 군데를 벨크로 스트랩으로 고정시켜주는 겁니다. 그 다음 fly 하단에 장착된 고리를 텐트 모서리에 고정시키고 스트랩을 잡아당겨 팽팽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peg을 박아서 텐트를 고정시켜야죠. Peg down은 텐트 본체 모서리 네 군데, 출입구 네 군데, 그리고 가이드라인 두 개까지 peg 열 개를 모두 사용하면 완벽하지만 자립형 텐트이니까 날씨가 좋은 경우라면 출입구를 고정하는 네 개의 peg down만 해줘도 사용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side ventilation을 개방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Ventilation 지지대는 흐물흐물하지 않고 내부에 폴대가 들어있어서 견고합니다. 텐트 한 바퀴 돌면서 모양 한번 볼까요? Fly를 씌우면 다른 텐트가 되죠? 외부 사이즈는 이백이십오, 이백육십, 높이는 백십칠입니다. Fly는 바닥에 밀착되지 않고 바닥에서 조금 뜹니다. 출입구를 개방하는 방식은 파프리카와 동일해서 아래쪽이 고정되어 있고 위에서 아래로 여는 방식이고요. 지퍼에는 puller가 달려 있는데 카라비너 모양의 지퍼 puller가 꽤나 이쁩니다. 내부의 사이즈는 이백이십, 백삼십, 그리고 높이는 백십인데 실측 사이즈는 폭이 백이십칠, 길이가 이백십칠 정도로 삼 센티미터 정도 짧게 측정되네요. 내부의 수납 주머니는 텐트 양쪽으로 상단에 하나, 하단에도 하나 달려 있고요. 랜턴 고리는 상단에 두 군데 고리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누워볼까요? 텐트 측면이 꽤 수직에 가깝게 올라간 이후에 휘어지는 구조라 누웠을 때 갑갑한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텐트에서 앉으면 머리 위쪽으로도 이 정도 공간이 생겨 움직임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원단은 나일론 십오 데니어 ripstop입니다. 내수압은 이천 밀리미터이고 바닥 부분의 내수압은 삼천 밀리미터입니다. 나일론은 폴리에스터와 비교했을 때 구김이 덜하고 가벼워서 백패킹용 텐트에 주로 사용되는 원단인데, 다만 습기에는 좀 약한 것이 단점이어서 습기를 먹으면 원단이 조금 처지게 되죠. 그래서 텐트가 새벽에 좀 후줄근합니다. 하지만 해 뜨면 다시 텐트가 팽팽해지죠. 외부에는 실리콘 코팅, 내부에는 폴리우레탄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량 텐트의 경우에 대부분 플라이 전실이 팩 하나로 고정되는 데 반해 이 텐트는 팩 두 개로 고정됩니다. 이러한 플라이 구조 덕택에 전실이 더 넓어졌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백패킹 텐트의 전실은 고작 신발 정도 놓을 수 있지만 디피 텐트는 양쪽으로 넓은 전실이 있어서 배낭이나 체어류 등 기타 장비들까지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동계 캠핑에서 이너 텐트가 메쉬라 바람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했지만 일 차적으로 플라이가 막아주고 이너 텐트 하단 부위가 solid 원단이라 누웠을 때 얼굴 위로 직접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느낌은 거의 없어서 극동계가 아닌 한 겨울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미니멀웍스의 신형 텐트인 디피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아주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알루미늄보다 더 비싼 카본 폴대를 사용했고 경량 나일론 십오 데니어 원단에 그라운드 시트까지 포함했는데도 오십만 원 미만으로 가격이 책정되어서 백패킹 텐트 선택에 꽤나 괜찮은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 텐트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토바.